가자. 가자. 올라가자. Up. Up, up, up. 하늘아, 하늘이 이리 와.
아유, 새끼들.
하늘이 up.
<gasps> 뛰는 거 봐.
하늘이 up. 구름이 up. 옳지. 엎드려. 옳지, 우리 어린이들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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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
머리 크기 차이 봐.
아이빠. 야, 야, 구름이, 구름아, up. 앉아. 옳지. 앉아. 옳지. 잘하네. 아, 구름이 엎드려. 옳지. 하늘 이렇게 말이 많아졌어? 옳지. 손. 손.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잘하네. 코. 옳지. <laughs> 잘하네. 너도 코? 이 코야? 아니, 아니야. 앉아. 응. 엎드려. 옳지. 응. 어, 우리 하늘이, 우리 하늘이, 하늘이 그렇게 보고 싶었어. 이 구름이도 그렇게 보고 싶었어. 이제 눈물 많이 없어졌네? 닭사료 안 맞는 거 맞아, 우리 구름이는. 응. 이 얘네들은 어, 왕아빠가 어, 몇 개월 때야?
삼 개월.
삼 개월 때 둘 다 제가 교육을 시켰던 애들이에요. 일로와. 간만에 몇 달 만에 놀러온. 일로와. 일로와.
아유.
어. 옳지. 우리 새끼들. 아구, 이쁜이들. 지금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서 나사들이 많이 풀렸는데, 이제, 어, 우리 집에 있으면서 나사를 한번 조여볼게요. <laughs> 제가 교육을 시켰던 내용들을 한번 해서, 어, 우리 팔코기 구독자분들이 보고, 아, 이런 교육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쉽게 좀 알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오, 진짜 많이 컸어. 두 배로 컸어. 이 새끼들. 오.
머리 큰 거 봐. <laughs> 하늘 진짜 머리 많이 컸어.
<laughs> 이 친구는 이리 와봐. 하, 하늘이 이리 와.
아우.
하늘아 이리 와. 이 친구는 하늘인데 둘 다 크기는 같았었는데 역시 남자라고 엄청 커요. 나중에 진짜 잘생겨질 것 같아. 번개 같아. 막 귀도 엄청나게 이쁘고, 그치? 어? 말도 잘 듣고, 그치? 그다음에 이 친구 구름이, 구름이, 구름이 완전 애기, 애기 구름이, 우리 구름이, 우리 구름이, 우리 구름이, 어, 구름이에요, 구름이. 그래서 하늘이 구름이. 네.